아, 거의 다 왔다. 아, DLC 가진 사람이 방 만들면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럼 방 만들면 제가 들어갈게요. 곡 치는 것만으로 지겹다면 미션으로 기상천외한 걸 해보는 것도 추천 한번 해주세요. 게임 자체 내 미션이 있어요. 아, 그 얘기구나. 전 또 뭐 시청자분이 갑자기 막 4키 한 손으로 치기 이런 거 줄까봐 좀 두려워하고 있었는데 그런 미션이 아니었구나. 이상한 박자 안 나오네요, 이 노래는 생각보다. 배경 갑자기 멀쩡한 그림체로 바뀌었어. 아, 하면서 별 말이 없었던 게 좀 순수하게 노래 체급에 좀 놀래서 약간 말이 안 나오고 있었어요. 와, 이거 노래 진짜 좋다 이거. 아, DLC 사고 싶은데. 뭐, 첫 키를 잘못 쳤네.
얘도 살짝 좀 청기백기 감성이네. 살짝. 아, 첫 키 틀렸어. 아, 그러니까 리버티라는 게 지금 그 DLC 팩 이름을 말하는 거죠? 오, 4명 됐다, 4명.
내 시선을 잃은 채 헤매이던 지난 날들의 자그마한 희망을 비워내 다시 어둠 속에 가려져도 나는 또다시 일어나.
또 양손 트릭이네.
닫혀있던 두 눈을 멈추지 마 final love. 이 시간 속에 갇혀있던 너와 나의 마지막 소망을 이곳에 남길게. 멈추지 마 final love. 이 시간 속에 묶여있던 감정들을 다 부셔버려. Break all the rules 보여줄 테니까. 마지막 소망을 이곳에 남길게. 멈추지 마 final love. 이 시간 속에 묶여있던 감정들을 다 부셔버려. Break all the rules 보여줄 테니까.
노래 자체는 좀 뭐랄까 그 국밥처럼 아는 맛인데 맛있네요 좀. 야, 99.99% 디맥 파트너 스트리머가 되어라. backroom 같네 되게. 풀방 됐어. 디맥 파트너 스트리머 시스템이 있나요? 파트너 스트리머는 혜택이 뭐가 있나요?
배경 영상도 약간 그거 패러디 같은 느낌이네요. 백룸. 노래 무난하게 좋네요. 와, 이거 어떻게 외웠냐? 와, 이거 진짜 어거지로 외웠다. 아, 자리였는데 또 떼버렸다. 아, 좋았는데. 초반에 추천해주신 그 오벌미 그것 때문에 청계백기 나름 좀 대응이 됐네요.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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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파트너는 그럼 디제이맥스가 끄집어서 데려오는 건가요? 아니면 신청을 하는 건가? 학고 딸이는 가세요라 하려나? 상시 모집이긴 한데 디맥 운영진들이 좀 지켜보고 있긴 해요.
그러면 안 돼요.
안 된대. 좀 자주 방송하시는 게 좋아요. 귀엽다 이거 그림.
그러면
이거 부가 무서워요? 근데 어차피 다른 유저들 체보 때문에 거의 안 보이는데요, 배경이. 전 오히려 공포 쪽을 굳이 따지자면 그림체가 단순한데 고어인 거 그런 걸 좀 엄청 좀 무서워해요. 해피트리 프렌즈 같은 거. 맞아, 옛날에 그래서 좀 트라우마 생겼던 게임이 있었는데 그 도라에몽의 바이오 하자드라고 약간 그 팬게임 있는데 좀 그거 유독 좀 거의 트라우마 남을 급으로 제가 무서워했어요. 그건. 그래픽 좋은 게임에서의 고어보다 오히려 좀 그런 단순한 그림체에서 오는 그런 고어가 훨씬 더 좀 무섭더라고요.
아, 이거 왼손은 한 손은 따다닥 한 손은 이거 계단이었네. 아, 근데 이거 바이럴 좀 많이 당했는데 이거 좋은 노래 엄청 많네. 맞아, 그 바이오하자드 그거 다 내려갔더라고요. 이거 패턴 되게 특이하네. 아까 이거 ladder에서 했던 노래 같은데. 이 정도로 보자. 와, 깜짝이야. 도대체 몇 비트죠 방금? 어어. 아, 이거 한번 누르고 들어갔다 이거. 8키 치시는 분은 채보가 계속 나오는데 지금 저기. 그랜드마스터 출신. 근데 방송을 보고 들어오신 거예요? 아니면 뭔가 지인 따라 들어오신 거지? 그냥 오신 거구나. 사실 저번 방송 때까지만 해도 진짜 비맥이랑 뭐 알투비트 겸사겸사 같이 해야지 느낌이었는데 오늘은 좀 아예 조금 더 몸이 이쪽으로 기우는 느낌인데요. 거의 지금 NTR 해가기 직전인데 지금.
나 you know 눈 마주친 순간 못 참지 삐걱삐걱해. Cotton candy soda 조심스레 믹스해주면 되는 fire. Timetable 어때 처음에 딱 hero like a charging potion. 머리가 울려대도 Love is the feeling now. 다시 도레미파솔라 get higher. 흘러넘치는 멜로디 참을 수 없어. 옆에 딱 앉아 집중해 전자 발공격 24 hours. 모든 달걀 몸에 아주 설레 길대 랭킹 1위. 보상이 필요하겠어. 고구마 100개 먹은 듯한 느낌. 필요한 건 뭐지? 사실은 말야 너의 매력을 잘 모르겠어. 포장지에 새겨진 그림 골라보기. Cotton candy soda 조심스레 믹스해주면 되는 fire. Timetable 어때 처음에 딱 hero Feel like missing down yeah. 세상이 울리도록 엘라우라 mix and match. 다시 도레미파솔라 get higher. 짜릿하게 쏟아부어 sparkling. 어디까지 올라갈까 get higher. 흘러넘치는 멜로디 참을 수 없어. 뚜뚜루루루루루.
이건 힐링 노래네.
綺麗にごまかしメイクアップ
요거 주피님 그림체 같은데? 그 아이마스 애니메이션 만드시는 분.
あなたの心は触れてるハートは綺麗にごまかしメイクアップ純情 乙女プライド話 しされていくのか弱さは見せない性格中の魔法で break up 抱きしめてね。
예전에 말씀드렸던 그 구독 그 이모티콘 계획할 때 좀 모시고 싶었던 작가 1순위 안에 들어가 있던 분인데,
ラジオ流れるあなたの好きならそうわかってたの言葉なんていらないくらいつなぐけど熱でも気づいてたの恋の天秤傾いてそろそろさよならね。あなたの心はもう wake up 触れてるハートは迷惑綺麗にごまかしメイクアップ純情乙女プライド。
이거 최근에 알투비트에 나왔던 그 클레이 노래 감성이랑 좀 많이 비슷하네요.
플레이에서 그 일본어 샘플링 모다자 만든 그거.
あなたの心はもうメイクアップ、濡れてるハートは迷惑、綺麗にごまかしメイクアップ、純情乙女プライド寂しさ
아, 이거 나중에 BJ 따로 찾아봐야겠다.
弱さは見せ ない二重の魔法でブレークアップ抱きしめるわ。
지금 너무 많이 가려서 안 보이는데. 아, 99.99. 이게 무태 감성 되게 좋다.
Take aim before it's too late. Let no one know how you were made. Oh, yeah. What away, you know what they say. You don't go nowhere playing it safe. Oh, see burning in your eyes, the embers of the lights. You're running out of time. So don't you stop the way. I know you want this too. I'm holding on to you, so close to breaking through. So don't you stop the way. Farther than you've ever gone before, chasing out the darkness. Oh, farther than you've ever gone before, chasing out the darkness. Baby, it's your final light, your final light, like the very first time. Gotta give it your baby, it's your final light, your final light. Let you feeling divine, like you're holding the skies. You're holding the skies. Farther than you've ever gone before, chasing out the darkness. Oh, farther than you've ever gone before, chasing out the darkness. Oh. Baby, it's your final light, your final light, the very first time. Gotta give it your baby, it's your final light, your final light. Let you feel divine, like you're holding the skies. You're holding the skies. You're holding the skies.
리버티 끝. 뭐야, 벌써 1시야? 이미 벌써 한 3시간 했나요, 벌써?
따오기.
아, 나도 따오기 갖고 싶어.
이거 6키 해봤으니까 4키 해봅시다. 나가는데요? 이 집에서 제일 잘 나가는 걸로 해달랬는데 진짜 나가버리네. 그 뜻이 아니었는데. 그 정도 위상인가? 진짜? 재밌지 않나? 뭐 사람마다 성향이 다 다르니까요. 아, 노래가 이렇게 좋은데. 아, 뗐어. 트릴 치다가 자연스럽게 쓱 떼버렸네. 얘도 변속 있네. 아, 이건 미리 숙지하고 있지. 와, 이거 중간에 겹쳐놨네 이거 연타를. 와, 이 속도 뭐야 이거. 오늘은 칠 수 있을 것인가. 아오, 오히려 슬로우가 뜨네요. 저게 생각보다 그렇게 안 느려지나 봐요. 굳이 약간 손 느리게 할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요들은 꼭 듣고 가겠습니다. 게임 자체가 만들 수 있는 패턴이 연타랑 거의 트릴 위주로 밖에 없어서 많이 다 단련돼 있긴 하죠. 어우, 철권 DLC는 좀 고민을 해봐야겠는데.
아우, 진짜 알투비트 출신 유저의 약점을 제대로 제대로 파고드는 노래네요. 아, 됐다. 테마 스킨. 딴 것도 좀 구경 한 번씩만 해볼게요. 아, 요런 식으로 바뀌는구나. 그리고 안에 들어가도 바뀌는 게 있나? 그러네요. 들어갈 때 화면도 다르네. 뭐 다 볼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제일 간지는 이집트온 테마. 오, 시계로 다 돼 있네요, 디자인이. 역대 시리즈 디자인. 잘은 모르지만 오락실 갔을 때 제일 눈에 띄었던 건 약간 요런 디자인이었던 것 같아요. 조금 옛날 오락실 갔을 때 눈에 많이 보이던 거. 30레벨 찍으란 이유가 있구만. 야, 그림체 근데 진짜 사기긴 하다. 얘가 레나예요? 얘는 행이에요? 행이에요? 이거는 14,000원의 가치가 있네요. 네. 유튜브가 켜져 있어서 좀 험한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얘는 그날만 말만 중성이지. 아, 맞아. 댓글에 그거 쓰셨더라고요. 중성이었는데 다이인이라는 노래가 나오면서 약간 역해 쪽으로 치우쳐졌다 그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아, 이름이 그냥 다인이네요. 설정이 신이라서 성별이 없는 게 맞아요. 많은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할 수 있는 설정이네요. 여자로 생각할 사람은 여자로 믿으면 되고, 둘 다를 믿고 싶으면 그쪽을 믿어도 되고, 남자라고 믿고 싶으면 좀 병원을 가야 될 것 같고. 와, 이거는 그럴만하네. 참지마, 뭘 참지마. 처음 나왔을 때보다 한 3배는 커진 것 같긴 함. 채팅해보니 빨리 좀 넘겨야 될 것 같고. 확실히 이 게임은 돈값을 하네요. 14,800원과 3시간의 가치를 충분히 해내네요. 이거는 pay to win의 좋은 예시가 아닐까. 모두가 win이네요. 게임사 유저 다 pay to win-win이네요. 이건 플레이가 행위인 건 뭐 여행자라서 뭐 그런 건가? 실행하다. 나름 레이라고 부를 만도 한데 그냥 되게 귀여운 별칭으로 부르네. 공식도 그냥 행위라고 불러요. 이거 보고 여론 좀 갈리긴 했음. 혹시 갈렸다는 게 좋다 나쁘단가요? 크기에 대한 여론인가요? 오늘 디맥한 것도 사실 댓글로 정말 누군가가 제발 끝나기 전에 패스 꼭 30렙 찍으세요 이러길래 켠 건데 이건 좀 놓쳤으면 안 되는 거긴 하네. 일단 오늘 방송 여기까지. 아 맞아, 마지막으로 한마디. 열심히 유튜브 영상 좀 올려가지고 그쪽에서 먼저 연락 오게끔 노력을 해보겠습니다.